여러분 반갑습니다. 힐링 귀촌 TV입니다. 자, 굴삭기 초보 지금 땅 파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땅을 왜 파느냐 하면은 지금 정원에 이런 전선관을 묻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정원에 전기를 쓸 일이 있을 때 쓰려고 미리 이 관로 매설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. 극초보가 하는 것 치고는 꽤 괜찮게 땅을 판 것 같습니다. 한 60, 70cm 정도 팠고요. 뭐 이 정도 파 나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전선을 다 묻어 두도록 하겠고요. 초보가 포크레인 갖고 움직이는 영상도 이어서 보내드리고, 나중에 다 묻고 나서 이 또 영상도 저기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멋진 정원이 되기를 기대해 주세요. 전선관 묻는 작업이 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. 태양빛이 이렇게 비쳐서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. 여기서 저 끝까지 다 파고 묻었는데, 여기 흙이 너무 단단해서 옆으로 가다 보니까 약간 좀 삐딱해졌고요. 한 5, 60cm 정도 이렇게 팠습니다. 그래서 굴삭기 왕초보가 하다 보니까 좀 부족한 점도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여기 다 꽃나무를 심을 건데, 뿌리에 걸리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보고요. 이쪽에도 해서 나중에 뭐 더 파든지 여기 해서 마무리를 해 놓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전선이 아직도 여기까지나 많이 남았네요. 이렇게 길지 않을 것 같으면 많이 남았습니다. 하여튼 여기까지 하고 이제 어둡기 전에 포크레인으로 이걸 다 덮어서 묻어야 됩니다. 빨리 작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여기에 그 전선 묻는 작업을 다 끝을 냈습니다. 한 깊이는 한 5, 60cm 정도 묻힌 것 같고요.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묻어놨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평탄화를 해야 되는데, 흔히 나라시라고 하죠. 초보가 가장 힘든 게 이게 나라시네요. 나라시가 잘 안됩니다. 기술이 많이 부족하고, 그 다음에 화면상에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가운데 봉고탄 부위를 기준으로 저쪽 부위가 너무 낮아요. 낮아서 저기는 아마 추가로 마사를 한 앞사발이 한 두 차 분량 이상은 들어와야 좀 어느 정도 맞춰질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하여튼 초보가 이 정도 했다는 거에 대해서 그냥 만족을 하면서 조금 더 노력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초보가 땅 파고 안에 전선 묻는 작업을 해봤는데요. 하여튼 꽤 재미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힐링 귀촌TV였습니다.